제가 이제 이 거미집을 촬영하고 있을 당시에는 제 안에 되게 많은 회의감과 그리고 내가 나를 뭔가 믿어주지 못하겠는 마음, 그리고 도저히 나 혼자서는 용기를 낼 수 없는 내가 완전히 고갈되어 있다고 느끼는 상태였었어요. 근데 그때 제게 지금 당신의 모습이 어여쁘지 못하고 많이 거칠고 좀 못난 모습이더라도 그냥 해나가는 거, 그리고 그 마음과 육신이 너무 무겁고 물에 젖은 솜처럼 눅진하게 가라앉았을지라도 그걸 어떻게든 끌고 나가보려고 하는 그냥 정말 그게 1mm의 걸음이라도 괜찮다고 이야기해주는 현장이었고, 그 말을 전해주는 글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김열 감독님이 너무 고마웠고, 노련하지 않지만 무조건적인 믿음으로 달려주는 미도가 너무 고마웠어요. 미도가 되게 저를 일으켜 주었었는데, 거미집이 여러분에게도 그런 동지가 될 수 있는 영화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소망을 비추어 봅니다. 자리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